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데 있어 식습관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바쁜 현대인의 삶 속에서 균형 잡힌 식사를 챙기기란 쉽지 않은데요. 그렇다면 하루 한 끼만이라도 바꾼다면 어떨까요? 특히 섬유소가 풍부한 식단으로 구성된 한 끼는 우리 몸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섬유소는 소화와 장 건강뿐만 아니라 혈당 조절, 체중 관리, 면역력 향상 등 다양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하루 권장 섬유소 섭취량 약 이십오에서 삼십 지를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식이섬유가 부족하면 변비, 소화장애뿐만 아니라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문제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하루 세 끼 중 단 한 끼만 섬유소가 풍부한 식단으로 구성해도 건강 개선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장 운동이 원활해지고 혈당 변동이 줄어들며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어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섬유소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기여하면서 심혈관 건강을 보호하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섬유소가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음식을 통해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속에는 다양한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지만 섬유소는 단순한 영양소가 아니라 우리 몸의 기능을 원활하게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섬유소는 구체적으로 어떤 기능을 할까요? 먼저 소화기 건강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섬유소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환경을 개선하고 장운동을 원활하게 하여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불용성 섬유소 통곡물, 채소 등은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하고 수용성 섬유소 귀리, 치아씨드 등은 장내에서 젤젤 형태로 변하여 소화 속도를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혈당 조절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섬유소는 탄수화물의 소화를 늦춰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방지합니다. 특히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 도움이 되며 식사 후 혈당 변동을 줄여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체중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섬유소가 풍부한 음식은 씹는 시간이 길고 소화 속도가 느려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줍니다. 이는 과식을 방지하고 하루 총 칼로리 섭취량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심혈관 건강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섬유소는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관 건강을 보호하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귀리 속 베타글루칸 베타 마이너스 글루칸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처럼 섬유소는 단순한 영양소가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을 위해 반드시 섭취해야 하는 필수 요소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음식이 섬유소를 가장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일까요? 다음 섹션에서 알아보겠습니다. 건강을 위해 섬유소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았다면 이제 어떤 음식에서 섬유소를 가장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지 알아볼 차례입니다. 다양한 식품 중에서도 특히 섬유소 폭탄이라 불릴 만큼 풍부한 섬유소를 함유한 대표적인 음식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섬유소가 풍부한 식품은 귀리오츠입니다. 귀리는 수용성 섬유소인 베타글루칸 베타 마이너스 글루칸이 풍부하여 혈당 조절과 장 건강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베타글루칸은 음식물의 소화 속도를 조절하여 혈당이 천천히 상승하도록 도와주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으로 치아씨드 치아씨드도 섬유소 함량이 매우 높은 식품입니다. 치아씨드는 물을 만나면 젤 형태로 변하면서 소화 속도를 늦추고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줍니다. 이 덕분에 체중 관리와 혈당 안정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렌틸콩 lentils과 병아리콩 chickpeas도 섬유소 함량이 높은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콩류는 식물성 단백질과 섬유소를 동시에 함유하고 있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도 장 건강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외에도 고구마, 브로콜리, 아보카도는 섬유소뿐만 아니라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건강한 식단을 구성하는 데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이처럼 귀리, 치아씨드, 콩류, 채소, 과일 등 다양한 음식이 섬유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많이 먹는 것보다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이러한 섬유소 풍부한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했을 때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섬유소가 풍부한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우리 몸에서 다양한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단순히 장 건강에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혈당 조절, 체중 관리, 심혈관 건강 개선 등 여러 측면에서 큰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먼저 소화가 원활해지고 장 건강이 개선됩니다. 섬유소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불용성 섬유소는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하여 노폐물을 원활하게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섬유소는 탄수화물의 소화를 늦춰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방지하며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귀리와 치아씨드 같은 수용성 섬유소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면 혈당이 천천히 상승하여 더욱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체중 조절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섬유소가 풍부한 식품은 씹는 시간이 길고 소화 속도가 느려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불필요한 간식 섭취를 줄이는 데 도움을 주며 자연스럽게 총 칼로리 섭취량을 조절하는 데 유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섬유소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 건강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귀리에 포함된 베타글루칸 베타 글루칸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섬유소가 풍부한 식품을 꾸준히 섭취하면 장 건강, 혈당 조절, 체중 관리, 심혈관 건강 개선 등 다양한 측면에서 몸이 건강해지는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섬유소가 풍부한 음식을 일상에서 쉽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다음 섹션에서는 하루 한 끼 섬유소 섭취를 쉽게 늘리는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섬유소가 건강에 좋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도 바쁜 일상 속에서 어떻게 쉽게 섭취할 수 있을지 고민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간단한 방법만 실천해도 하루 한 끼 정도는 충분한 섬유소를 포함한 식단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를 섬유소가 풍부한 식단으로 구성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대표적으로 귀리 오트밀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우유나 식물성 음료에 귀리를 넣어 불려두고 여기에 견과류, 치아씨드, 과일을 함께 추가하면 간편하면서도 건강한 한 끼가 완성됩니다. 스무디나 요거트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바나나, 시금치, 아보카도 같은 섬유소가 풍부한 재료를 넣어 스무디를 만들면 비타민과 미네랄까지 함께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요거트에 치아씨드, 베리류, 견과류 등을 곁들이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점심이나 저녁에는 식사에 통곡물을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흰쌀 대신 귀리, 현미, 퀴노아 등을 섞어 밥을 짓거나 렌틸콩과 병아리콩을 샐러드에 추가하면 자연스럽게 섬유소 섭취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또한 브로콜리, 당근, 케일 같은 섬유소가 풍부한 채소를 반찬으로 챙기면 더욱 건강한 식사가 됩니다. 간식으로 섬유소를 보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견과류, 고구마, 병아리콩, 스낵 등을 간식으로 선택하면 간편하게 섬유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치아씨드를 물에 불려 먹거나 요거트에 섞어 먹으면 소화에도 좋고 포만감도 오래 지속됩니다. 이처럼 작은 변화만으로도 하루 한 끼 섬유소 섭취를 늘리는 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꾸준한 실천이 건강한 장, 안정적인 혈당, 활력 있는 몸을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함께 먹으면 더 좋은 최강의 음식 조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섬유소와 궁합이 좋은 음식들을 함께 섭취하면 효과를 더욱 극대화할 수 있는데요. 어떤 식재료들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섬유소가 풍부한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더욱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단백질, 건강한 지방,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과 섬유소를 함께 섭취하면 영양 균형을 맞추면서도 건강에 더욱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섬유소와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면 혈당 조절 효과가 더욱 좋아집니다. 섬유소는 탄수화물의 흡수를 늦춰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면 혈당을 더욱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데요. 귀리 오트밀을 먹을 때 그릭 요거트나 견과류를 함께 곁들이면 섬유소와 단백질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렌틸콩이나 병아리콩으로 만든 샐러드에 닭가슴살, 연어, 두부를 추가하면 포만감을 높이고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건강한 지방과 섬유소를 함께 섭취하면 장 건강과 면역력이 향상됩니다. 섬유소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을 개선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 건강한 지방을 더하면 유익균의 활동이 더욱 활발해지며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보카도는 섬유소와 건강한 지방을 동시에 함유하고 있어 그 자체로도 훌륭한 식품입니다. 통곡물 토스트에 으깬 아보카도를 올려 먹으면 최고의 조합이 됩니다. 치아씨드는 섬유소뿐만 아니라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데 요거트나 스무디에 넣어 먹으면 소화에도 좋고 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세 번째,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과 섬유소를 함께 섭취하면 노화 방지와 혈액순환이 원활해집니다. 항산화 성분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섬유소와 함께 섭취하면 체내 염증을 줄이고 혈관 건강을 보호하는 데 더욱 효과적입니다.
베리류 블루베리, 라즈베리, 딸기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면서도 저혈당 식품으로 귀리, 오트밀이나 요거트와 함께 섭취하면 건강한 아침 식사가 됩니다. 브로콜리와 올리브 오일을 함께 먹으면 섬유소와 항산화 성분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발효식품과 섬유소를 함께 섭취하면 장내 유익균이 활성화됩니다. 섬유소는 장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지만 발효식품과 함께 먹으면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발효식품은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키는 프로바이오틱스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섬유소와 함께 섭취하면 장 건강을 더욱 튼튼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김치, 된장, 요거트 같은 발효식품과 함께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를 섭취하면 장 건강 개선 효과가 더욱 커집니다. 통곡물 빵과 천연 발효 치즈를 함께 먹으면 맛과 영양 균형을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섬유소가 풍부한 음식과 궁합이 좋은 식품들을 함께 섭취하면 단순히 섬유소를 섭취하는 것 이상의 건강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섬유소를 제대로 활용하는 것이 건강한 몸을 만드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섬유소 섭취 시 주의할 점, 이것만 기억하세요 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섬유소가 건강에 좋다고 해도 무조건 많이 먹는 것이 정답은 아닙니다. 올바르게 섭취하는 방법과 주의할 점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섬유소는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 중요한 영양소이지만 올바르게 섭취하지 않으면 예상치 못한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섬유소가 풍부한 식품을 식단에 추가할 때는 몇 가지 주의할 사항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갑자기 섬유소 섭취량을 늘리면 복부 불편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섬유소는 장운동을 촉진하는 역할을 하지만 섭취량을 급격하게 증가시키면 오히려 속이 더부룩해지거나 가스가 차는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식이섬유를 섭취할 때는 서서히 늘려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처음에는 소량을 섭취한 후 몸이 적응할 수 있도록 점진적으로 섭취량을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섬유소를 충분히 섭취할 때는 수분 섭취도 함께 늘려야 합니다. 섬유소는 장내에서 수분을 흡수하여 변을 부드럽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오히려 변이 단단해져 변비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특히 불용성 섬유소 현미, 귀리, 통곡물 등을 많이 섭취할 경우 수분 부족이 변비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엘 이상의 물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과도한 섬유소 섭취는 영양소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섬유소는 체내에서 불필요한 물질을 배출하는 역할을 하지만 너무 많이 섭취하면 칼슘, 철분, 아연과 같은 중요한 미네랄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면서 섬유소를 적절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특정 질환이 있는 경우 섬유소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 아이비에스이나 크론병, 궤양성 대장염 등의 장 질환이 있는 경우 섬유소가 오히려 장을 자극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수용성 섬유소 귀리, 아보카도, 바나나 등을 위주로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불용성 섬유소 통곡물, 브로콜리 등은 증상에 따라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섬유소는 단독으로 섭취하기보다는 다양한 영양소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섬유소만 지나치게 섭취하면 오히려 영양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것처럼 단백질, 건강한 지방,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섬유소의 장점은 극대화되고 체내 흡수율도 더욱 높아질 수 있습니다. 섬유소 섭취는 양보다는 균형이 중요합니다. 섬유소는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이지만 무조건 많이 섭취한다고 해서 더 건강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적절한 양을 유지하면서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게 조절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방법입니다. 이제 우리는 섬유소를 올바르게 섭취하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섹션에서는 작은 실천이 만드는 건강혁명이라는 주제로 섬유소 섭취가 어떻게 삶을 바꿀 수 있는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거창한 변화보다 작은 실천을 꾸준히 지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섬유소가 풍부한 식사를 하루 한 끼만이라도 실천하면 장 건강은 물론 혈당 조절, 체중 관리, 심혈관 건강까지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우리는 섬유소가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어떤 음식이 섬유소가 풍부한지, 그리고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제부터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선 하루 한 끼만 섬유소가 풍부한 식단으로 구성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아침 식사로 귀리 오트밀을 먹거나 점심에 현미밥과 함께 채소를 추가하고 간식으로 견과류와 치아씨드를 곁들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또한 소량부터 시작하여 천천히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섬유소를 갑자기 많이 섭취하면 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소화가 잘 되는 식품부터 시작해 점진적으로 식이섬유 섭취량을 늘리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습관을 함께 가져야 합니다. 섬유소는 체내에서 수분을 흡수하여 장운동을 원활하게 돕기 때문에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일 정도의 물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무엇보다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건강한 습관은 한 번의 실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반복할 때 비로소 효과를 발휘합니다. 하루 한 끼만 바꿔도 몸이 변화하는 것을 느낄 수 있고 이 작은 변화가 쌓이면 결국 건강한 삶으로 이어집니다. 건강을 위한 여정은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실천을 시작해 보세요. 그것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